양귀상 할 줄 모르니까 어렵네요. 다시 <laughs> 양귀상 어떻게 하는 거야?
선녀와 나네꾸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미션 금액업.
미션 <laughs> 금액이 올라갔어요? 모르겠다. 기퍼 먼저 빨리 넣어야 되는데 기퍼를 방금 빨리 안 나가고 장기가 이상해졌어요. 찼다! <laughs> 찼다 찼다. <laughs> 이제 떠있는 폰은 어떡하냐? 떠있는 폰은 어떡하냐? 내려오면 되지? 말 어떡해. 이제 이기면 되죠? 야, 모양 진짜 낯설다. 가보자. 자, 마, 마 지키고요. 나도 양포 분할. 장기가 근데 잘 안 보인다. 가자 가자. 밀면 중앙조리 또 위험하네. 평소에 안 두던 포진 두니까 아 진짜 낯서네요. 잡으면 어떻게 되지? 자, 이거 저는 이걸 때리고 싶어요. 때렸을 때 상위초를 때린다. 얘 때릴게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그냥 넘어오고요. 간접 상장을 지금 저도 보고 있는데 병을 당기면 뭐야 이거는? 아, 이제 정상 확인해주고 또 잡고 또 정상 확인해주고. 저건 뭐지? 밀어보면 또 밀면 어? 아이, 절 죽는 거 왜 안 보는 거야? 아이 진짜. 이제 고속도로 밀 거예요. 밀어버릴 거야. 다 밀어버릴 거야. 이거 포 달라고 하면 차가 포를 때리나? 이거 차 달라고 하면, 자, 이거 마달라고 하면 상이 살을 때리고, 마달라고 하면, 자, 장군을 치면 궁이 내려간단 말이지. 포장을 치면, 아니, 포가 살을 때리면 사로 잡는단 말이지. 자, 여기에서 포장을 치면 궁이 돌아가나요? 요렇게 말을 잡으면 어떡하지?